생물의 분류 방법. 생물 분류. 일정한 기준에 따라 생물을 비슷한 종류의 무리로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생물 분류의 기준은 사람 편의에 따른 기준과 생물 고유의 특징을 따른 기준이 있어요. 사람 편의에 따라서 이용 목적, 약용식물과 식용식물로 분류할 수 있고요. 서식지, 육상동물과 수중동물 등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생물 고유의 특징에 따른 분류 기준은요. 생김새, 속구조, 번식 방법, 호흡 방법, 광합성 여부, 유전자 등이 있습니다. 생물을 사람 편의에 따라 분류하면요. 분류하는 사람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으며 생물이 가진 고유의 특징을 제대로 나타내지 못합니다. 어떤 사람한테는 약이지만 어떤 사람은 약이 아닌 식물도 있고요. 자, 어떤 사람한테는 먹을 수 있는 식물이 있고 어떤 사람한테는 먹을 수 없는 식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분류가 사람마다 달라지기 때문에 사람 편의에 따른 기준은 쓰지 않아요. 그래서 생물에서는요, 과학에서는 생물 고유의 특징을 기준으로 생물을 분류하게 됩니다. 따라서 과학에서는요, 생물 고유의 특징을 기준으로 생물을 분류해요. 생물 분류의 목적. 생물을 분류하면 생물을 체계적으로 연구할 수 있게 됩니다. 생물 다양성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생물 사이에 멀고 가까운 관계, 다른 말로 유연 관계라고 합니다. 이 유연 관계를 알 수가 있고요. 자, 공통의 조상으로부터 다른 생물종이 점점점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물고기가 현재 살고 있고요. 사람이 살고 있어요. 그 다음에 원숭이가 살고 있어요. 자, 이랬을 때 공통조상으로부터 갈라져 나왔는데 현재 가장 최근에 갈라져 나온 요 원숭이종과 사람종은 유연관계가 가깝다고 얘기할 수 있고요. 물고기처럼 오래전에 갈라져 나오면요, 유연관계가 멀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새로 발견된 생물이 어떤 생물 무리에 속하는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생물을 분류하면요, 같은 무리에 속하는 생물의 특징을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게 됩니다. 생물 분류의 과정, 생물 고유의 특징을 관찰하기, 공통점과 차이점을 찾아서 분류 기준을 정하고요. 분류 기준에 따라 공통점을 지닌 생물끼리 무리를 지어 나누게 됩니다.
생물 분류의 목적. 생물을 분류하기 위해서는 먼저 생물의 특징을 관찰해야 하므로 그 과정에서 특정 생물과 관련한 자세한 정보를 얻게 되므로 그 생물을 체계적으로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특정 생물과 다른 생물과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비교해서 생물 사이의 유연관계와 진화 계통을 알 수 있게 되므로 생물 다양성을 이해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고래, 상어, 사람과의 멀고 가까운 관계. 고래는 사는 환경이 비슷한 상어보다 호흡 방법이 같은 사람과 더 가까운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공통조상에서 갈라져 나오기 시작했는데 상어는 이미 오래전에 다른 종으로 분화한 거고요. 고래와 사람은요, 자, 최근에 분화돼서 나온 겁니다. 그래서 고래와 상어보다 고래와 사람 관계가 더 가까운 관계란 뜻이에요. 생물의 분류 체계, 생물의 분류 단계, 종, 속, 과, 목, 강, 문, 계 암기하세요. 계가 제일 큰 거고요. 그 다음 문, 강, 목, 과, 속, 종 이렇게 됩니다. 종이 제일 낮은 단계예요. 자, 들고양이 분류 단계를 보면요. 들고양이 종이고요. 들고양이 속에 해당됩니다. 속은요, 여러 종이 모여서 속을 이룬 거고요. 고양이과에 해당돼요. 자, 여러 속이 모여 과를 이루고 있고요. 호랑이도 고양이과고요. 그 다음 식육목, 여러 과가 모여 목을 이루고요. 포유강, 여러 목이 모여 강을 이루고요. 척삭동물문, 자, 여러 강이 모여 문을 이루고요. 동물계, 여러 문이 모여 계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동물계가 바운더리가 이렇게 큰 거예요. 그 안에 척삭동물문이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강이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거고요. 자, 목이 여기 차지하고 있고, 과가 여기 차지하고 있고, 속이 여기 차지하고 있고, 종이 이렇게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이 가장 작은 단계입니다. 그래서 종속, 과목, 강문계 이렇게 외우셔야 돼요. 자, 종이라는 건요, 생물을 분류하는 기본 단위입니다. 자연 상태에서 짝짓기에서 번식이 가능한 자손을 낳을 수 있는 무리를 같은 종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말과 당나귀가 서로 다른 종인 까닭은 말과 당나귀는 생김새가 비슷하고 짝짓기를 하여 자손을 낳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자손인 노새가 번식 능력이 없기 때문에 같은 종이 아닙니다.
암말하고 수 당나귀 사이에 노새가 태어났어. 근데 이 노새가 생식 능력이 없는 거야. 그러면 암말과 수 당나귀는 같은 종이 아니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A라는 종과 B라는 종이 만나서 알을 낳았어요. 근데 이 태어난 아가가 자연 상태에서 생식 능력이 없으면요, A와 B는 같은 종이 아닙니다. 그런데 말티즈라는 종과 말티즈라는 개와 그 다음에 셰퍼드가 교배를 해서 다른 강아지가 태어났어요. 이 태어난 강아지가 자연 상태에서 또 교배해서 새끼를 낳을 수 있으면요, A와 B는 같은 종이란 뜻입니다. 같은 종인 것과 아닌 것, 볼테리어와 불도그 사이에 태어난 보스턴 테리어는 자식이 번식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불테리어와 불도그는 같은 종입니다. 수사자와 암호랑이 사이에 태어난 라이거는요, 얘 자체가 생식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사자와 호랑이는 다른 종이란 뜻입니다. 계에서 종으로 갈수록 점점점 세부적으로 나뉘어집니다. 자, 분류 단계와 생물 사이 관계. 작은 분류 단위에 같이 속해 있을수록 가까운 관계예요. 고양이, 개, 사자의 관계. 자, 고양이 속에는 고양이와 삭이 있고요. 고양이과에는 고양이, 삭, 사자가 있고요. 식육목에는 고양이, 삭, 사자, 개가 있어요. 고양이와 사자는 같은 과에 속합니다. 고양이와 사자는 같은 과. 고양이와 개는 서로 다른 과예요. 그래서 고양이는 개보다 사자와 더 가까운 관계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속할수록 더 가까운 관계예요. 생물의 5계는 아주 중요합니다. 외우셔야 돼요. 원핵생물계, 원생생물계, 균계, 식물계, 동물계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개의 계로 구분해요. 다시 종, 속, 과, 목, 강, 문, 계. 이 중에 계를 5종으로 구분한다는 뜻입니다. 생물의 계 수준에서 분류할 때 핵막이나 세포벽의 유무. 자, 세포를 자세히 보면요, 핵에 이렇게 막이 있는 놈이 있고요, 핵막이 아예 없는 놈이 있고요. 자, 식물세포 같은 경우 세포벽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 세포벽이 있는지 없는지의 유무에 따라서 분류하기도 하고요. 세포수, 세포 하나짜리 여러 개의 세포가 모여서 이룬 생명체, 다세포 생물 이렇게 분류하기도 하고요. 광합성을 하는지 여부에 따라서 분류하고 기관의 발달 정도 등이 중요한 분류 기준이 됩니다.
첫 번째, 원핵 생물계. 자, 동그란 핵이 있다 이 뜻이 아니라요. 핵이 없어요. 그래서 I want to 핵, I want to 핵. 자, 핵을 원한다. 핵이 없다 나는. 그러니까 핵이 있어야 된다. 핵이 없다. 이렇게 외워요. I want to 핵. 몸이 한 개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고요. 원핵생물계. 여러 개의 세포가 모여 하나의 덩어리를 이루어 살아가기도 합니다. 세포벽이 있고요. 대부분 광합성 못합니다. 남세균처럼 광합성을 하는 놈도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양분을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포도상구균, 대장균, 젖산균, 대부분의 세균이 다 원핵생물계, I want to 핵, 핵이 없다. 세포를 보면요, 핵 자체가 없어요. 원생생물계, 세포에 핵이 있습니다. 핵이 있는 세포로 이루어진 생물 중 균, 식물계, 동물계에 속하지 않는 나머지 생물을 모아놓은 무리예요. 대부분 단세포 생물이지만 다세포 생물도 있어요. 기관이 잘 발달하지 않았고요. 세포에 세포벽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습니다. 단세포 생물의 짚신벌레 아메바, 다세포 생물의 미역, 김, 다시마가 원생생물계입니다. 다시 핵이 있는 세포 중에 균, 식물, 동물에 포함되지 않는 놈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다음 균계, 세포에 핵이 있고요. 버섯이나 곰팡이 등과 같이 운동성이 없고 움직이지 못하고 광합성을 하지 못하는 생물무리입니다. 버섯이나 곰팡이의 몸은 실 모양의 균사가 얽힌 구조인데요. 균사는 세포벽에 있는 여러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스스로 양분을 만들 수 없고요. 대부분 죽은 생물의 몸을 분해해서 양분을 얻습니다. 느타리버섯, 송이버섯, 검은 곰팡이가 균계에 해당돼요. 식물계, 세포의 핵이 있고요. 다세포 생물입니다. 세포에 세포벽 있고요. 광합성 할 수 있어서 양분을 스스로 만듭니다. 대부분의 뿌리, 줄기, 잎과 같은 기관들이 발달되어 있고요. 진달래, 소나무, 쇠뜨기, 고사리, 우산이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다음 동물계, 세포의 핵이 있고요. 다세포 생물입니다. 세포벽 없고요. 운동성 있고요. 다른 생물을 먹이로 삼아 양분을 얻습니다. 대부분 몸에 기관이 발달했고요. 불가사리, 달팽이, 말, 나비, 해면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자, 그래서 5개 분류에서는요. 원핵생물계, 원생생물계, 균계, 식물계, 동물계로 5개, 5개의 계로 구분할 수 있다. 암기하시고요. 요 내용들도 하나씩 암기하셔야 됩니다. 내용이 굉장히 많아요.
자, 그러면 5계의 특징을 정리해 봅시다. 5계는 원핵생물계, 원생생물계, 균계, 식물계, 동물계 이렇게 5개의 계로 나뉩니다. 이 중에 핵과 핵막은요, 원핵만 없고요, 나머지 다 있습니다. I want you 핵만 핵이 없다. I want you 핵. 세포벽은요, 자, 원핵, 균계, 식물계 있고요. 동물계는 없고요. 원생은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으니까 빈칸으로 놨습니다. 광합성은요, 식물계만 하고요. 균계나 동물계는 안 합니다. 원핵생물계는 하는 놈도 있고 안 하는 놈도 있고 원생도요. 세포수는 원핵생물은 단세포고요. 원생은 단세포, 다세포 포함이고요. 균계는 대부분 다세포인데 다 단세포도 조금 있고요. 식물계, 동물계는 무조건 다세포입니다. 외우셔야 돼요. 다음, 핵이 없는 놈은 아이원추 핵, 원핵생물계, 나머지는 다 핵이 있다. 식물계, 균계, 동물계에 포함하지 않는 놈들을 모아서 원생생물계로 묶었다. 이 그림도 암기해 두셔야 됩니다. 세포벽, 세포에서 세포막 바깥을 둘러싼 단단한 벽으로 세포를 보호하며 세포 모양을 유지합니다. 자, 보통의 세포는요, 핵이 있고요. 핵막이 이렇게 둘러싸 있고요. 여기 세포막이 이렇게 둘러싸 있습니다. 그런데 식물세포 같은 경우는요, 자, 세포막 바깥에 세포벽이 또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요. 단단한 세포벽이 또 둘러싸고 있습니다. 자, 세균은 이름 때문에 균계에 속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세포에 핵이 없으니까 아이원추 핵, 원핵생물에 속한다. 자, 식물세포는요, 핵이 있고요. 핵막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습니다. 다음 세포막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요. 그 다음에 바깥쪽에 세포벽이 한 번 더 둘러싸고 있어요. 단단한 세포벽이. 원생생물과 광합성. 원생생물계는 광합성을 하는 생물도 있고 먹이를 먹는 생물도 있어요. 미역, 다시마, 김은요, 광합성을 하는 다세포 생물입니다. 자, 참고로요, 3역 6계 분류체계도 있어요. 세균역에 진정세균계, 고세균역에 고세균계, 진핵생물역에 균계, 식물계, 동물계, 원생생물계 이렇게 분류하기도 하는데요. 학교에서 안 나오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버섯의 균사, 균계의 생물은 몸 밖으로 특수한 물질을 분비해서 주위에 있는 영양분을 작게 분해한 후 몸 안으로 흡수합니다.
동물의 기관, 일정한 모양과 기능을 나타내는 생물체의 부분을 기관이라고 해요. 대부분의 동물은요, 몸의 소화기관, 순환기관, 호흡기관, 배설기관, 감각기관 등 특정한 역할을 하는 기관이 있습니다. 소화기관은 소화를 담당하고요. 순환기관은 몸속에 피 혈액을 돌도록 만들고요. 호흡기관은 숨을 쉬도록 만들고 배설기관은 몸 밖으로 노폐물을 배출합니다. 감각기관은 보고 듣고 느끼는 기관들이 모인 거고요. 식물의 분류, 선태식물, 우산이끼, 잎이나 뿌리와 같은 기관이 발달하지 않았고 관다발이 없으며 포자로 번식한다. 관다발은 뭐냐면요. 자, 나무를 잘라보면요. 바깥쪽에 표피가 있고요. 안쪽에 형성층이 있습니다. 이 형성층은 세포 분열해서 나무가 두껍게 자라도록 해주는 거고요. 다음에 여기 물관과 체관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요. 그래서 바깥쪽은 체관, 양분이 이동한 통로고요. 다음 안쪽에 물관은요, 물 이동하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이 물관, 체관, 형성층을 합쳐서 우리가 관다발이라고 해요. 그런데 선태식물에는요, 이 관다발이 없습니다. 그리고 포자로 번식하고요. 양치식물, 쇠뜨기, 고사리, 뿌리, 줄기, 잎이 뚜렷해요. 관다발이 있고요. 얘는 이 구조가 있다는 뜻입니다. 포자로 번식한다는 선태식물과 똑같네요. 종자식물, 자, 씨앗을 만드는 식물입니다. 진달래, 소나무. 뿌리, 줄기, 잎의 구별이 뚜렷하고요. 관다발이 있고 종자로 번식합니다. 씨가 있다는 뜻이고요. 종자식물은 씨방의 유무에 따라 겉씨식물과 속씨식물로 분류합니다. 자, 꽃이 이렇게 피면요, 이 안에 씨방이 있어요. 씨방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걸 우리가 속씨식물. 씨방이 있는데 씨방 밖으로 이렇게 씨앗이 튀어나온 것을 겉씨식물이라고 합니다. 자, 계 수준에서의 생물 분류. 세포에 핵막이 있느냐 없느냐, 핵이 있는가, 있으면 몸이 균사로 되어 있냐, 그러면 균계에 해당되고요. 자, 핵막은 있지만 몸이 균사로 되어 있지 않고 기관이 있느냐, 기관이 있고 광합성을 하면 식물. 세포에 핵막이 있고 몸이 균사로 되어 있지 않고 기관이 있고 광합성을 하지 않는 놈은 동물계. 자, 핵막이 있고 몸이 균사로 되어 있지 않고 기관이 없는 건 원생생물계. 핵막이 없는 건 원핵생물계, 아이원추 핵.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고사리는요, 핵막이 있고요, 세포벽이 있고 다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을 합니다. 뿌리, 줄기, 잎이 발달했고 주로 습한 육지에 산다. 메뚜기는 핵막이 있고요, 세포벽이 없고요, 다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 안 하고요, 식물의 잎을 먹고 살며 기관이 발달해 있습니다. 푸른 곰팡이는 핵막이 있고요, 세포벽 있고요, 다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 안 합니다. 몸이 균사로 되어 있고 운동성은 없어요. 미역은요, 핵막이 있고요, 세포벽 있고 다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 하고요, 바닷속에서 살면서 기관이 발달하지 않았습니다. 젖산균은 핵막이 없고요, 세포벽이 있고요, 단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 안 합니다. 김치, 된장, 요구르트 등에 많이 있고요. 소나무는 핵막이 있고요, 세포벽 있고 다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 합니다. 씨가 밖으로 나와 있으니까 겉씨식물이고요, 기관이 발달돼 있어요. 표고버섯, 핵막 있고요, 세포벽 있고요, 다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 안 합니다. 몸이 군사로 되어 있고요, 운동성이 없어요. 짚신벌레 핵막 있고요, 세포벽 없고 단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 안 합니다. 연못이나 논에서 흔히 발견돼요. 자, 구분해 보면요, 원핵생물계는 젖산균, 원생생물계는 미역, 짚신벌레, 균계는 푸른곰팡이, 표고버섯, 식물계는 고사리, 소나무, 동물계는 메뚜기다. 이렇게 분류할 수 있는데요. 생물은 핵막으로 구분된 핵의 유무, 균사의 유무, 광합성 여부, 기관의 발달 정도에 따라 원핵생물계, 원생생물계, 균계, 식물계, 동물계 이렇게 5개로 분류할 수 있다. 세포에서 핵막으로 구분된 핵이 없는 생물은 원핵생물계로 분류한다. 다시 봅시다. 젖산균은 원핵생물계예요. 젖산균, 핵막이 없으니까 I1 주핵, 원핵 바로 되죠. 다음, 자, 원생생물계는 미역하고 짚신벌레입니다. 미역, 그 다음에 짚신벌레. 자, 핵막이 있고요. 세포벽이 있고요. 얘는 핵막이 있는데 세포벽이 없습니다. 단세포고, 얘는 광합성을 하고 얘는 광합성을 안 하지만 얘네 둘은 식물계, 균계, 동물계에 포함되지 않기 때문에 바로 원생생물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됐죠? 다음 푸른 곰팡이, 표고버섯은 핵막 있고요. 세포벽 있습니다. 둘 다. 다세포고요. 둘 다. 광합성 둘 다 안 하고요. 몸이 균사로 돼 있어요. 균사로. 그래서 둘은 균계에 해당된다. 자, 균계. 이거 균 붙었다고 해서 균계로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젖산균, 이거 균계 아니에요. 곰팡이나 버섯이 균계에 해당된다. 다음 자, 소나무, 고사리 핵막이 있고요. 세포벽 있습니다. 둘 다. 다세포고요. 둘 다. 광합성 고사리 하고요. 자, 소나무도 합니다. 광합성 하는 생물이에요. 그럼 얘네 둘은요, 둘 다 식물계에 해당된다. 메뚜기는요, 운동성이 있네요. 그죠? 자, 핵막이 있고요. 세포벽 없고요. 다세포고요. 광합성 안 하고요. 자, 기관이 발달돼 있고요. 운동합니다. 그래서 동물계에 해당돼요. 이렇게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다시 어떤 생물들이 있는데요. 세포에 핵이 없는 건 I1 주핵, 원핵 생물계. 핵이 있고요. 단세포 생물이고요. 물속에서 생활하고 뿌리, 줄기, 잎이 발달하지 않은 놈들, 이걸 원생생물계. 균계나 동물계, 식물계에 포함되지 않는 놈들을 모아놓은 거고요. 자, 다세포 생물인데요. 광합성을 안 하고요. 운동성이 없는 건 균계. 광합성을 안 하는 다세포 생물 중에 운동성이 있는 건 동물계. 다세포 생물인데 광합성을 하고요. 육지에 생활하거나 뿌리, 줄기, 잎이 발달돼 있으면 식물계. 광합성을 하는데 물속에 생활하고 뿌리, 줄기, 잎이 발달하지 않으면 원생생물계입니다. 자, 그림의 분류 기준에 따라 푸른 곰팡이, 미역, 젖산균이 각각 어떤 계에 속하는지 확인해 봅시다. 자, 푸른 곰팡이는요, 세포에 핵이 있고요. 그 다음에 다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을 안 하고요. 운동성이 없으니까요. 여기로 갑니다. 그래서 균계. 미역은 핵이 있고요. 다세포 생물이고요. 광합성을 합니다. 근데 뿌리 줄기비 없어요. 그래서 원생생물계. 이렇게 되고요. 젖산균은요, 핵이 없습니다. 바로 원핵생물계로 가게 돼 있네요. 자, 그림은 여러 가지 기준에 따라 생물을 5가지 계로 분류하는 과정이다. 세포에 핵이 있는가? No. 그러면 I1 주핵, 원핵 생물계 이렇게 분류합니다. 광합성을 한다. 근데 대부분 육지에 살고요. 육지에 산다. 광합성을 하면서 육지에 산다. 그러면 얘는요, 식물계가 됩니다. 식물계. 광합성을 하는데 육지에 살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원생생물계 이렇게 분류할 수 있고요. 광합성을 하지 않는데 운동성이 없어요.
그러면 얘는 균계. 자, 운동성이 있어요. 근데 몸이 하나의 세포로 이루어졌으면요, 원생생물계고요. 운동성이 있는데 광합성 안 하고 운동성이 있는데, 자, 몸이 한 개의 세포가 아니라면요, 얘는 동물계에 해당됩니다. 동물계. 자, 또 해봅시다. 다음과 같이 분류 기준에 따라 도롱뇽, 쇠뜨기, 대장균, 다시마, 누룩곰팡이 5개의 계로 분류해봅시다. 핵막이 있는가? 아니요, 없어요. 그럼 뭐죠? 그렇죠. 원핵 생물계, I want 핵. 몸이 균사로 돼 있다. 핵막은 있는데 균사로 되어 있다. 이거는요, 균계가 되겠네요. 다음, 균사로 되어 있지 않고요. 기관이 발달되지 않으면 원생으로 가고요. 기관이 발달되어 있는데 광합성을 하면요, 얘는 식물계. 자, 기관이 발달되어 있고 광합성 하지 않으면 동물계. 이렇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